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아벤타도르 이천십팔 년식 차량입니다. 이천십팔 년식 차량에 최신형 음질 전용 블루투스 어빌리티, 구형 제품보다는 많은 향상을 향상되었고 장착만 해도 사운드가 좋아지는 삼십 페럿 Special Limited Edition 제품을 장착하는 작업 내용입니다. 삼십 페럿 Special Limited Edition은 하이브리드 파워캡 제품으로서 장착하자마자 사운드가 좋아지는 건 기본이고, 전체적으로 차량의 모든 전기 컨디션이 좋아지기 때문에 시동도 단번에 걸리고 차량의 사운드가 좋아지는 건 기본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신형 신제품 어빌리티 그리고 삼십 페럿 Special Limited Edition 아벤타도르.